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군 농업근로자 기숙사가 준공됐습니다. 안정적인 농업인력 유치로 농촌 일손 부족 문제 해결과 지속가능한 농업 환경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에 헌신한 순흥안씨 문중 출신 4명의 애국정신을 기리는 추모제향이 봉행됐습니다. 행사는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순국선열의 뜻을 기리며 엄숙하게 치러졌습니다. 청양 읍민의 날 화합 한마당 대축제가 열렸습니다. 읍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과 체육대회, 노래자랑이 열려 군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청양군 농식품가공연구회가 행복꾸러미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관내 이웃을 대상으로 연구회원들이 생산한 농가공 상품과 농산물로 구성된 꾸러미 40상자를 나눔했습니다. 청양군은 농번기에 외국인 근로자를 유치해 농가에 부족한 인력을 공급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근로자들이 머물 공간이 열악해 고민이었는데요. 이들을 위한 농업근로자 기숙사가 건립됐습니다. 이번 기숙사 건립은 2022년 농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추진됐으며 국비와 도비, 군비 등 총 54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청양군은 고령화로 인한 농촌 인력난을 해결하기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으며 지난해 209명, 올해는 418명의 근로자가 청양에서 농작업을 돕고 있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김돈곤 군수를 비롯한 관계자 200여 명이 참석했으며 기숙사의 첫 입주자인 라오스 공공형 계절 근로자 30명도 함께해 공동체 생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군은 라오스 전담 통역사 배치와 문화교류 프로그램 운영 등 다양한 복지 정책을 통해 근로자들의 정착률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아마 농가에서 외국인 근로자들을 이렇게 고용하려고 해도 이 숙소 문제가 가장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그 문제가 해결이 됐다고 저는 보고 있고, 여튼 우리 인력난 해소 또 우리 청남 농업 발전에 큰 어떤 디딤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청양군은 이번 기숙사가 충남 지역 최초의 농업근로자 기숙사로서 안정적인 인력 유치와 지속가능한 농업 기반 마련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양군 화성면 청대사에서 독립운동가 안창식 선생 등 4인의 애국지사를 기리는 제향이 열렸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빼앗긴 나라를 되찾고자 홍조의병의 주도적 역할을 했던 안창식 선생과 아들 안병찬, 안병림, 안항식 선생의 애국정신을 기리는 이번 제향에는 지역 주민과 학생 등 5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청대사 독립유공자 유족회 안승현 대표는 애국지사의 숭고한 뜻이 후세에 길이 이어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청대사는 독립운동에 헌신한 순흥안씨 문중 출신 애국지사 4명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1994년 순흥안씨 종친회에서 건립했습니다. 청양 읍민의 날 화합 한마당 대축제가 청양군 다목적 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청양 읍민의 날을 맞아 다목적 체육관에서 기념식과 체육행사가 열렸습니다. 이어진 체육대회에는 읍내 12개 마을 대표들이 참가해 공굴리기, 신발 던지기, 3인 사각 달리기 등 다양한 종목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각 종목별 경기 결과에 따라 시상이 진행됐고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행사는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청양군 농식품가공연구회가 소외된 이웃을 위한 행복꾸러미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농식품가공연구회 30명은 관내에 소외된 이웃에게 행복꾸러미 40상자를 전달했습니다. 쌀과자와 누룽지 한과, 고추장, 그리고 청국장 등 다양한 품목이 포함된 행복꾸러미는 농식품가공연구 회원이 생산한 농가공 상품과 농산물로 구성되어 나눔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청양군 농식품가공연구회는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가공식품을 개발하고 농가소득을 향상시키기 위한 농업인 단체로 해마다 노인요양원 어르신 봄 산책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따뜻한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